안녕하세요, 김대석 셰프입니다. 오늘은 깐밤 준비했는데요. 이걸로 별미 중에 별미 밤묵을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제철에 나오는 밤으로 맛나게 만들어 드시면은 건강에도 좋고 맛도 좋아서 가을에 먹는 특식이 될 겁니다. 그럼 영양 가득한 밤묵 만들어 갖고 시청자 여러분들의 마음을 확 흔들어 놓겠습니다. 아침에 마트에 가갖고 깐밤 기계로 윙 돌려갖고 해주더라고요. 1kg입니다. 약간 미지근한 물을 틀고 이 밤을 불리줘야 됩니다. 여기 보시면은 껍질이 덜 깎인 것이 있으니까 약간 미지근한 물에다가 불려 놓고 손질을 해야 됩니다. 여기 보시면은 이제 과일칼 하나 준비해 갖고 살짝 장갑 끼고요, 조심해야 됩니다. 살짝 이렇게 벗겨주면 됩니다. 이 안에 껍질을 안 벗겨도 되거든요. 그 껍질 안 벗겨진 것만 살짝 이렇게 벗겨주세요. 이 밤 껍질 보면은 엄청 떱잖아요. 근데 이 밤에는 폴리페놀의 일종인 탄닌 성분이 엄청 많이 들어있거든요. 탄닌은 혈압을 정상으로 조절해주고 노화 예방에도 그렇게 좋다고 합니다. 올 가을에 밤 어느 정도 드시고 건강 챙기시기 바랄게요. 자, 이렇게 껍질이 많다고요. 이걸 넣어보면 시커매져 보거든요. 다 깎았으니까 이렇게 깨끗이 이제 두 번 씻어주면 됩니다. 물 따라내고요. 다시 물 받고 이렇게 이제 한 번 더 씻어주고요. 이렇게 해서 이제 찬물로 한번 살짝 헹궈 갖고 사용하겠습니다. 밤을요 썰어 갖고 믹서기에 갈 겁니다. 밤을요 4등분 해주면 됩니다. 이렇게요. 이 정도 4등분만 하더라도 믹서기에 잘 갈리거든요. 요즘 믹서기는 성능이 좋아 가지고 잘잘하게 채 썰고 그러지 않아도 됩니다. 자, 이렇게 밤 1kg를 다 썰었습니다. 썰었으면 이제 믹서기에 담아줍니다. 이렇게 이제 밤이 많은 것 같지만 한 번에 다 갈 수 있거든요. 제가 이거 밤묵을 일주일 동안 지금 세 번째 하는 겁니다. 여기다가 물 7컵 부어줍니다.
1.4리터입니다. 뚜껑 닫고 1분 20초 돌려주면 됩니다. 1분 20초 갈았습니다. 자, 뚜껑 열고요. 자, 여기다 넣고 면보 하나 준비해 주시고요. 면보는 깨끗이 흐르는 물에 한 두 번 씻어 갖고 사용해 주세요. 혼자 할 때는 면보를 이렇게 딱 씌워 갖고 천천히 부어주면 됩니다. 이렇게 부어 갖고 한쪽으로 놔두고요. 물을 약간 붓고요. 한번 흔들칩니다. 아까우니까 싹싹 긁어 갖고 면주머니에 이제 넣고 짜주면은 손실이 없잖아요. 이렇게 해서 이제 다시 부어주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딱 야무지게 해갖고 이제 삥삥 돌려갖고 이렇게 해서 착 잼매 부으면 됩니다. 치대줘야 되는데 이쪽 것은 한 손으로 꽉 잡고 이렇게 치대면 됩니다. 꾹꾹 치대면은 완전히 진하게 우러나오죠. 이렇게 치대갖고 앙금을 해갖고 밤 전분이 깔아앉혀지면은 그걸 끓여서 도토리묵처럼 밤묵을 만드는 과정을 지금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자, 여기서 이제 꾹꾹 훑으면서 이제 한번 짜주고 한 세 번 치대야지 완전히 진액이 다 나오거든요. 통 하나 준비해서 부어주면 됩니다. 이렇게 다시 넣고요. 1리터 더 부어줍니다. 또 똑같은 방법으로 계속해서 치대주세요. 아까보다는 진하지 않지만 계속해서 치대주세요. 아까우니까요. 자, 한 번 더 꾹 또 짜주세요. 두 번째. 자, 마지막 세 번째 물 1리터 더 붓고요. 이렇게 하면은 이제 오늘 총 물량은 4리터 들어간 겁니다. 물 뭐 약간 차이 있어도 괜찮습니다. 앙금을 사용하기 때문에 걱정 안 하시고 물 좀 더 넣어도 됩니다. 그리고 이제 거의 다 치댔는데요. 이 면주머니에 든 밤 찌꺼기 사용 꿀팁이 또 숨어 있으니까 조금 이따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마지막 다 붓고요. 자, 이렇게 이제 뚜껑 닫고 냉장고에다가 한 4시간 정도는 둬야 됩니다. 그래야지 쫙 깔아앉거든요. 저는 이제 4시간 뒤에 앙금이 완전히 깔아앉으면 바로 이제 묵을 만들 텐데요. 저녁에 하시는 분들은 다음날 주무시고 이거 만들어도 됩니다. 앙금이 완전히 깔아앉았을 때 만들어도 됩니다.
4시간 동안 냉장고에 넣어서 앙금이 이렇게 쭉 가라앉았습니다. 그런데 가져오는 중에 약간 흔들려 갖고 이렇게 탁하게 됐는데 괜찮습니다. 뚜껑 열고 양재기에다가 위에 운물을 쭉 따라냅니다. 이 앙금을 이제 섞어줍니다. 붓기 좋게요. 냄비에다가 이제 천천히 부어줍니다. 가스불 켜줍니다. 가스불은 너무 세게 틀지 말고 처음부터 중불로 이렇게 맞추면서요, 나무 주걱으로 천천히 저어줍니다. 한쪽 방향으로 이렇게 저으면 됩니다. 그런데 이거는 이제 코팅 냄비거든요. 스텐 냄비로 하면은 금방 달라붙어 보더라고요. 제가 직접 경험을 했지 않습니까? 되도록 이 코팅 냄비로 해주세요. 자, 이렇게 한 4분 30초 정도 지나니까 이렇게 걸쭉하게 되잖아요. 이때 불을 최대한 약불로 해야 됩니다. 이렇게 천천히 바닥을 긁으면서 15분 정도는 저어줘야 됩니다. 그러면은 점점 되게 되거든요. 자, 이렇게 15분 정도 약불로 졸였는데요. 가스불 꺼줍니다. 여기에 이제 간을 해줍니다. 소금 3분의 1스푼, 들기름 1스푼 이렇게 해갖고 이제 섞어줍니다. 자, 이렇게 이제 잘 섞어졌으니까 내열용기에 담아 보겠습니다. 찬물에다가요, 내열용기 2개를 이렇게 물에다가 흔들치 줍니다. 적은 것도 마찬가지로요. 이렇게 해갖고 하면은 묵이 안 달라붙고 잘 떨어지거든요. 자, 이렇게 해서 이제 부어주면 됩니다. 적은 데다가 또 붓고요. 아이고, 딱 두 개 나온다요. 이럴 때는 요리할 맛이 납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뚜껑 닫고 이걸 냉장고에 두면 안 됩니다. 냉장고에 두면 구멍이 뻥뻥 생겨보거든요. 실온에서 3시간 굳히면은 잘 돼봅니다. 3시간 후에 뵙겠습니다. 묵이 굳힐 동안 아까 제가 말씀드린 밤묵 찌꺼기 활용법 알려드리겠습니다. 이거는 제가 5일 전에 밤묵 찌꺼기 베란다에서 이제 말리갖고 이렇게 준비한 겁니다. 바짝 말렸거든요. 이 밤묵 찌꺼기 말린 것을 화초에다가 뿌리면은 거름으로 확실히 좋더라고요. 이거는 이제 며칠 전에 뿌리 났는데 금방 자라버려요. 이거요. 얼마나 좋습니까? 다육이거든요, 이거.
이렇게 뿌려갖고 물 살짝 주면은, 이거 물 자주 주면 안 돼요. 다육이는 한 열흘에 한 번씩 줘야지 잘 살더라고요. 앞으로 밤묵 찌꺼기 이렇게 활용 한번 해보십시오. 이걸 생으로 하면은 곰팡이 쓸고 안 되거든요. 그리고 그 찌꺼기에다가 뭐 전분 같은 거 넣어갖고 부침개를 해봤는데 맛이 덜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 활용법을 알려드리는 겁니다. 3시간이 거의 됐습니다. 이제 밤묵 찍어 먹을 양념장 만들어 보겠습니다. 지금 그릇에 담긴 것은 쪽파 8가닥이거든요. 여기에 다진 마늘 반 스푼, 청양고추 1개 다져서 준비한 겁니다. 원당 3분의 1 스푼, 원당이 없으신 분들은 매실청 반 스푼 정도 넣어도 됩니다. 고춧가루 1스푼, 진간장 3스푼. 이 양념장에는 진간장이 어울립니다. 그리고 양념장이 그냥 뻑뻑하니까요, 생수 1스푼 하고요, 참기름 1스푼, 마지막으로 통깨 1스푼 술술 뿌리고요. 가볍게 섞어주면은 밤묵 양념장은 맛있게 완성이 되는 겁니다. 이거요, 막 오래 휘젓지 마세요. 이렇게 살짝만 한 대바구만 이렇게 섞으면 됩니다. 양념장 완성됐으니까 밤묵 굳힌 거 보여드리겠습니다. 실온에 3시간 약간 넘었습니다. 개봉해 보겠습니다. 짠! 이야, 탱글탱글하죠? 이것도 열어볼게요. 이야, 역시 탱글탱글하니 잘 됐습니다. 큰 거는 제가 나중에 먹고요. 적은 거 썰어 보겠습니다. 이거요, 보세요. 딱 떨어져 보잖아요. 그대로 엎어보면 됩니다. 이거. 이야, 너무 잘 됐습니다. 너무 잘 됐어. 춤을 춰보네. 이렇게 반으로 나눕니다. 쭉 당겨보면 됩니다. 보들보들 해갖고 그냥 살짝 썰어주면 됩니다. 색깔도 도토리묵보다도 연하고 너무 잘 됐습니다. 자, 그러면요, 세팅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고 이제 양념만 끼얹으면 됩니다. 양념장이 그렇게 안 짜니까 듬뿍 올려서 맛있게 드셔야 합니다. 드디어 탱글탱글한 밤묵이 완성되었습니다. 요즘 김장철이라 바쁘시겠지만 이 방법으로 밤묵 만들어 특별식으로 드시면 삶의 활력이 넘칠 겁니다. 점점 날씨가 쌀쌀해지는 계절에 옷 따숩게 입으시고 건강하시길 바라는 마음입니다. 요리는 즐겁게, 맛은 최고로. 지금까지 김대석 셰프였습니다.